안녕하십니까, 사장님.
네, 왔어요.
예.
네. 네.
예, 감사합니다.
내년 열심히 하자.
예, 알겠습니다. 예. 아, 안녕하십니까, 사장님.
또 올해도 이 시간이 돌아왔어. 나 계약서.
아, 근데 이거 앞자리가 뭐 잘못된 것 같은데, 단장님.
이거 맞아?
아, 단장님, 저 올해 제가 몇 이닝을 던졌는데요, 단장님.
알지. 열심히 던지고 많이 던진 건 아는데 또 구단 사정이 있잖아.
작년에도 구단 사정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.
내 말. 그럼 얼마 생각하는 거야?
아, 3억 주세요.
3억? 또 구단 사정이라는 게 있잖아.
아니, 작년에도 구단 사정 얘기하셨잖아요.
아니, 나도 위에서 내려온 그런 얘기도 있고.
자존심이죠, 이거는.
자존심을 안 지켜주겠다는 게 아니고 3억은 안 돼.
아, 단장님, 올해 제가 얼마나 많이 던졌는지 아시잖아요.
네 성적 모르는 거 아니지. 그치만 구단 사정이라는 게.
아, 작년에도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잖아요.
내년엔 진짜 챙겨줄게 내가.
아, 그 얘기, 아니, 내가 믿으라고요, 지금 2년째인데?
아니, 믿어야지 어떻게 해. 그럼 같이 가야지. 2억
와, 이거는 진짜 자존심 때문에 안 돼요.
2억 6천.
아니야. 아, 안 해요, 안 해요.
오늘 너 마지막이야.
좀.
오늘 사인해야 돼. 그래야 캠프 가지. 알았어. 그러면 2억 8천. 더 이상은 안 된다.
맞춰주세요.
아, 3억은 진짜.
아니, 뭐, 나가라면 던졌잖아요.
알지.
팔꿈치 돌아다니는 게 뼈 조각이 두 개예요.
2억 9천. 오케이. 끝. 진짜 끝. 2억.
그러면 2억 9천에 그 신제품 나온 거 있잖아요.
아, 줄게.
그거 두 개 주세요.
두 개. 오케이, 두 개 줄게.
스프링 캠프나 이런 데 갔을 때 불편하니까 1인실 쓰게 해주세요.
그 조항 넣어주면은 바로 사인하는 거다. 딴 말할 게 없어.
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오케이. 이제 사인하자.
이제 내년에는 자존심 좀 지켜주세요.
아니, 네. 올해처럼만 해.
예? 아, 제가 프랜차이즈잖아요.
내년에 내가 진짜 단장자리 걸고 내가 내년에는 200% 그러니까 내년에 진짜 잘 챙겨줄게.
예? 아, 저 2년 있으면 FA인 거 아시죠?
빨리 사인하자.
내년에 또 FA라서 또 보상선수 때문에 또
아이, 아니야. 그런 게 있어.
내년에는 제가 부담스러워요.
알지, 알지. 일단 넣어줬잖아.
아, 알겠어요.
나도 밥 먹으러 가야 돼. 오케이.
수고하세요.
되겠다. 내년에 또 열심히 하자.
예.